예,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윤종군입니다. 한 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답정너식 임성근 전 사단장 불송치 결정은 특검의 당위성을 선명하게 보여줄 뿐입니다. 경북경찰청이 해병대원 순직 사건에 대한 수사 결과를 발표하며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을 불송치한다고 밝혔습니다. 1년 가까이 수사를 끌어왔는데 결과가 황당합니다. 이 결과를 납득할 국민께서 몇이나 계실지 의문입니다. 업무상 과실치사의 공동정범이 업무상 과실치사의 공동정범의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게 불송치 이유라고 합니다. 과거 삼성백화점이나 성수대교 붕괴 사고 등의 판결에 건물 책임자와 공무원 등 모든 단계에서 관여한 이들에게 과실 책임을 물어 공동정범을 인정했다는 점에 비추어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수사 결과입니다. 경북경찰청이 전체 수사 결과 13페이지 중 무려 7페이지에 걸쳐 임성근 사단장의 불송치 사유에 대해 변명한 것도 모두 답정너식 맞춤형 결론을 끌어내기 위한 것이었음이 명백해졌습니다. 심지어 촬영이나 녹음을 하지 못하도록 비공개로 브리핑했습니다. 경찰 스스로도 이 같은 수사 결과를 부끄러워한다는 방증입니다. 이런 꼬리 자르기 수사 결과로는 국민을 납득시킬 수 없습니다. 오늘 수사 결과로 임성근 전 사단장에 대한 국민의 판단은 더 선명해졌습니다. 억지 짜맞추기 수사로 면죄부를 주고 윤석열 대통령께 이런 수사 결과를 핑계로 거부권 행사의 명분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여긴다면 크나큰 오산임을 경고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지 말고 당장 해병대원 특검법을 수용하여 진실규명에 협조하기 바랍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